안녕하세요. 평택 자비원 벼락대 신도영아입니다. 무속인도 사람이다. 올마이티 티비.
촬영하시면서 내내 지금 왼손에 네, 염주를 계속 안 빠뜨려 놓고 있어요.
야, 염주 이거요?
다른 선생님들보다 유난히 조금 더 애착을 하고 계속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.
아, 요거 내가 짝사랑했던 스님 <laughs> 건데요. 아, 이 내가 무당되기 전이었고 이 스님이 학생이었을 때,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이십 대였죠.
네. 네.
학생이면 공부 막 시작하는 때 스님이거든요. 학생이라는 거는.
네.
그리고 나는 무당되기 직전이었고, 그때 이제 만나서 인연으로 해가 있다가 스님은 공부하러 들어가고 어쩌지 하다 보니까 얼마 안 가서 나는 신을 받았잖아요.
네, 네, 네.
그럼 몇 년 못 본 사이라도 가끔은 연락이 되고 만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몇십 년을 엮어 왔어요. 왔는데 내가 이제 서울에서 좀 살은 적이 있어요.
네.
그게 십, 십, 한 일, 이 년, 이, 삼 년 전에 거기서 사는데 그 스님이 그 집에 한번 오셨는데 그때 청국장 끓여가지고 이제 밥을 이렇게 차려 드렸거든요. 드렸는데 그때 이제 스님이 이제 잘 안 오셔요, 집에는. 근데 그 몇 년 만에 오신 건데 청국장 끓여가지고 밥을 드렸더니 그 밥은 절대로 공짜로 먹고 가면 안 된다. 나 가시면서 중이 무슨 돈이 있나, 나 돈은 없고 이거, 이거 내가 학생 때부터 갖고 댕기가, 댕기면서 공부하면서 갖고 있는 게 이십 년이 넘었는데 이거 너 부적, 부적처럼 가지고 있어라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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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건 내가 주고 가마 이러면서 그거 주신 거예요. 근데 그분이 작년, 재작년에 입적하셨어요.
네. 음.
입적하셨는데 그때는 이걸 살아계실 때는 그냥 스님이 주니까 뭐 좋은 부적이다 하는데 지금은 유물이 된 거예요.
네. 음. 남다른 사연이 있으신 거네요.
그렇죠. 내가 짝사랑했던 스님이거든요. 그 스님 이야기 좀 하자면은 그 스님 이야기 유튜브에 한번 낸 적이 있는데 그 스님은 집에 싹 들어오시면은 무조건 법당에 들어와서 삼배를 합니다.
네, 네, 네. 음, 네.
조계종 큰 스님이에요. 그 조계사 있죠.
네네네.
거기 계시는 큰 스님인데 들어와서 삼배를 해요.
네.
삼배를 하고 나와서 이제 앉으시거든요. 앉으시는데 그래서 내가 한번 물어봤어요.
네.
아니 딴 성들은 오면은 법당도 쳐다보도 안 하고 막 그냥 합장만 이래 하고 말던데 왜 스님은 들어가면 절로 하느냐 물어봤더니 우리 스님네들이 이만큼 번창하고 커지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거는 무속인들 때 덕분이다.
네, 네. 음,
옛날에 산중에 조그만 거 오막살이 짓고 자리 잡았던 거는 무속인들이었지 성이 아니었다 이거죠.
네네.
그 좋은 터 잡고 있다가 무속인들이 성들한테 물려줘가 다 그렇게 절이 번창하고 커졌다는 거죠.
네. 네.
그러니까 이 무속인들을 우리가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거죠.
네, 그쵸.
그분들 덕분에 우리가 이 절이 이만큼 커지고 번창하게 되고 스님들도 그만큼 공부를 할 수 있었고 그만큼 커질 수가 있었다는 이야기를 해요. 어, 산적 두목같이 생겼어요.
아, 그래요?
그 밤에 왜 옛날에 스님들은 그 군복 그 까만색 물들여가 야전잠바 그걸 많이 입고 다녔거든요.
네. 예. 네.
이 빵, 이 번거지 모자듯이.
네네네네네.
그 밤에 경찰한테 검문당하고 이랬어요.
음.
<laughs>